근데 아들 테리 어디 갔냐? 테리토리는 어디 갔냐? 솔 야누스! 솔 야누스! 그래! 필드를 지배한다! 제발 지배해주세요! 진짜 카데나 제자리 사냥 가자! 제발! 경험치 추가 획득!
어, 이번에 추가된 공용 코어는 솔 야누스라는 이름으로 한번 지어보았습니다.
솔 야누스!
네. 설치형 이제 새벽 그리고 사출형 황혼 이 둘 중에 하나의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솔 야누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활성화하면은 이렇게 왼쪽 오른쪽 선택할 수 있는 것 같거든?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fountain을 한번 설치해볼게요. 데미지. 오! 오! 야, 일 레벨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자, 봅시다. 번개 떨어진다. 어, 이렇게. 아, 오! 그 크오솔 느낌 같기도 하다, 이거는. 딜, 딜, 딜은 좋은데요? 이거 딜 좋아. 딜 괜찮은데? 야, 잠깐만, 뭐지? 뭘 본 거지? 야, 십 강 찍는데 솔 에르다 기운 열네 개 듭니다. 열네 개에 조각 삼백 개. 그냥 괴물 수준입니다, 진짜로. 말 안 됩니다, 이거. 이대로 넘어오는 게 맞나, 이게? 자, 일단은 십 레벨 찍었고, 이제 이러면 두 개까지 소환 가능합니다. Fountain을 가운데 깔아놓습니다. 깔아놓고, 그럼 야누스를 한 이 층 깔아볼게. 몇 마리씩? 어? 하나는 여기다 깔아보자. 거리가 너무 멀어 소환할 수 없대. 거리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돼. 아, 오, 야, 근데 여러분들 좋은데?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이십 레벨 한번 달려볼게요. 여러분들 놀랍게도 솔 에르다 열일곱 개, 조각이 오백이십오 개가 됩니다. 진짜 개레전드. 자, 이십 레벨일 때는 팔십 초 동안 지속시간 팔십 초에 세 개까지 소환 가능합니다. 일단 여기다 하나 깔아볼게. 위에 맞나? 어, 위에 맞네? 뭐야? 공중설치 되냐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공중설치 됩니다. 와, 개 미쳤습니다 지금. 와, <laughs> 잠깐만. 야! 야! <laughs> 개사기! 아니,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지금 열심히 자동, 와, 광선의 룬 미쳤다. 이거 뭐야? 오? 야, 루시드 레이저 아니야 이 정도면? 야, 광선의 룬 바뀌었습니다 지금. 야, 이거 뭐야? 야, 씨! 자, 그럼 여기서 삼십 레벨을 찍고 원케이 뜨는 사냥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홉 개, 아홉 개씩 뜸. 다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헛웃음밖에 안 나온다. 이거 미쳐가지고 이게. 자, 드디어 삼십 레벨 찍었습니다. 삼십 렙 황혼 새벽 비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설치해주면 어, 여기 안 맞네. 이쪽은 제가 정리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fountain 여기다 설치. 이러면 자, 이쪽은 정리가 되고 밑에는 정리가 좀 안 되네. 오케이. 밑에 이렇게 설치기 던져주고 이렇게 설치기 깔아주면 어? 어? 솔야누스! 야, 이거 거의 일 층 밑에 오른쪽 오른쪽만 정리해주면 완전 납니다 지금. 야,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놀랍게도 출강하시려면 오백 원 메소를 태워야 한다는 점. 자, 그리고 이번엔 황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소처럼 사냥을 한번 해볼게요.
뭐야, 몹이 이미 없는데? 뭐지? 뭐지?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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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몹이 사라지는데요, 님들? 황혼이 개사기인데? 황혼이 <laughs> 황혼으로 몹을 <laughs> 황혼으로 여러분들 새는 몹을 잡는 게 아니라 황혼이 흘린 몹을 우리가 잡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와, 이 정도면. 근데 황혼의 장점은 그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패시브라서 이게 활성화를 한번 해놓으면 계속 발동이 된단 말이야? 그냥 이러고만 있어도 되는 거임. 이러면 알아서 삼 초마다 때려줘요. 이런 식으로. 와, 나 메소를 이렇게 내가 주스러 다닌 적은 처음이네 또. 보스에서 발동되나 이게? 보스 전투 맵에서는 솔 야누스의 모든 모습을 사용할 수 없다. 그냥 아예 보스에서는 절대 못쓰게. 아, 그래, 이게 맞겠지. 어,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새벽을 한번 써봅시다. 자, 새벽 모드로 바꾸고, 하나, 둘, 세 개 깔아주고, 여기다 fountain 깔아주고. 예? 자, 여러분 지금 얘 다 지워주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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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이거? 여기다 스킬 하나 쓰고 팔 스택만 유지해. 그리고 딴, 딴 쪽으로 가보자. 이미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개레전드 그냥. 와, 와, 님들 보이죠? 여기 오른쪽 위에 일단 메일스트롬 하나 장착해두고 이렇게 하고 반대쪽 넘어가서 여기서 요렇게 해주고. 지금 제가 솔 야누스 숙련도가 지금 별로 안 좋은데도 이 정도인 거면 이거 레전드거든요? 여기서 하나 써주고 여기서 하나 써주고 이러면서 메소 회수까지. 넷플릭스 나와! 자, 그러면 여기서 야누스 등장. 바로 새벽 깔아. 그냥 바로 새벽 오픈런. 이렇게 깔아주면
와우.
<laughs> 이게 적을 처치해야 터지는 거잖아요, 발동 조건이. 근데 이 새벽이 적을 처치해줌으로써 이 fountain이 자동으로 발동이 되는 느낌. 오케이, 황혼으로 바꿔주고.
<laughs> 이제는 진짜 여러분들 하고 싶은 캐릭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발동시켜주고. 와, 지립니다 그냥 이거. 파운틴으로 여기 정리해주고. 야, 이게 되네. 이제 식중땐 야누스 들어올 때까지 본섭에서 사냥 어떻게 함? 안 해! 이걸 먹었는데 어떻게 하니 내가. 어, 해야 돼, 해야 돼. 맞아, 해야 돼. 우리가 정말로 이번에 딱 깔끔하게 삼십 레벨 찍어가지고 야누스 리뷰는 딱 깔끔하게 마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말씀드렸다시피 강화 비용이 너무 비싸가지고 요거를 좀 절감을 해서 넘어오면 좋을 것 같고, 기존에 좀 사냥 좋았던 직업들은 그 황혼을 써가지고 나머지 새는 몹들을 정리해주는 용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날라다니면서 똥꼬쇼 하면서 사냥했던 모든 직업들 새벽을 설치기로 깔고 파운틴까지 깔면서 깔끔하게 사냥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이게 레벨 올리는 게 좀 문제일 것 같은데 요거만 좀 어떻게 잘 견뎌내면은 여러분들 본섭에서 우리 손목, 드디어 우리 손목을 지킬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요렇게 일단 야누스 리뷰는 마치고.